안녕 방구요. 오늘 키울 디지몬은 아기벌몬. 오늘 키울 디지몬은 곤충형 디지몬 아기벌몬입니다. 원래 루체몬 키우려 했거든요. 근데 댓글 보시면 감자몬 이분이 아기벌몬을 뒤지게 키우고 싶어해. 건방진 자식이 말이야. 어? 키워달라면 키워줘야지 말이야. 6일 동안이나 존버하게 만들고 사람을. 하지만 이번이 마지막이에요. 다른 사람 이 영상에 뭐뭐 키워주세요 절대 하지마. 안 키워줄 거야. 암튼 아기벌몬 키울 건데 얘는 보시면 기본 형태가 있고 여기 오른쪽은 X상체거든요. 근데 이게 X상체가 시스템상 있는 거지 이렇게 X상체 진화를 해도 모습이 똑같아요. 왜냐? 이렇게 아기벌몬처럼 X상체가 기본 탑재되어 있는 디지몬들이 있어요. 얘네들은 이름에 X상체가 안 붙습니다. 아기벌몬도 포함돼가지고 시스템상 이렇게 X상체 진화만 따로 있는 거고요. 이 새끼는 X상체가 처음 나온 디지몬 크로니클 때 데뷔했고요. 첫 영상화는 디지몬 어드벤처 리부트에서 처음 영상으로 나왔어요. 암튼 그렇다고. 그리고 얘 미친 졸라 극혐이에요. 벌이잖아요? 날개 소리가 나거든요. 이 효과음을 극혐으로 넣었어. 참나. 이게 뭐야? 궁뎅이 졸라 흔들죠? 빙글빙글. 아니 이 날개 소리 왜 이래? 멈추잖아요? 이지랄이야. 사운드 극혐이죠. 암튼 평타부터 보자잉. 오, 공격할 땐 소리가 또 달라. 오, 전투 모션 땐 화난 벌소리 뭔지 알죠? 평소에는 윙윙윙, 전투 때는 앵앵앵 지랄 났죠? 꿀벌 새끼. 꿀벌이지만 침을 쏴요. 미친. 꿀벌은 침 쏘면 뒤지거든요? 얘는 안 뒤지네요. 자, 1번 스킬은 친구 부르기. 자신의 친구 일벌들을 불러 상대를 함께 공격한대요. 친구 부르기. 오! <laughs> 미친 다굴빵 존나게 치죠. 근데 불러도 한 명만 부르냐? 하긴 거리두기 할 때라 딱 한 명만 부르네요. 착한 친구야. 한 마리 잡으면 바로 성숙기 되죠. 말벌몬. 아, 얘는 익숙하실 거예요. 제가 이 새끼를 저 필드 위에서 존나게 잡았죠. 하지만 보기 전에 2번 스킬을 봐야지. 기어 스팅거. 꼬리 끝 독침을 상대에게 연속해 발사. 꿀벌이 아닌가 이 새끼? 아, 삐삐뿅. 친구 부르고. 야, 존나 패. 후들어까요? 한 대도 돼 그딴 거 없다. 아, 뿅뿅뿅. 이거 1번 스킬이 좀 마음에 드는데? 암튼 이제 말벌몬 봅시다. 이 친구도 디지몬 어드벤처 리부트에서 처음 나왔고요. 아우, 생긴 거 봐. 오, 미친 존나 간지나죠? 대가리에는 스폰지밥이 연필로 자신 그림밥을 그려요. 그림밥에 손같이 생겼네요. 허리는 물감통을 껴놨고요. 야, 난 이런 무늬가 좋더라 말벌. 암튼 이런 부스터 차고 있고 궁뎅이에는 오뚜기 끼고 있죠. 약간 록맨 보스 박사님 같은 느낌도 나고. 와우, 얘는 어우 다행이야. 얘는 날개 소리가 안 나요. 전투 모션 때 뭐 다르냐? 야, 안녕. 조금 달라. 뭔가 다르죠? 오, 이 새끼도 전투 모션 때 효과음이 있네? 미친놈이야 그냥. 그래도 이왕 하는 김에 X진화해서 해볼까요? 야, 요 오라가 X상체 오라입니다. 평타부터 보자잉. 어허! 꼬리로 치고 주먹으로 따귀 따귀. 미친, 손이었네 이거? 이 손이 있었네? 아무튼 1번 스킬 베어 버스터. 꼬리에 장착되어 있는 레이저 포로부터 독광선을 발사한대요. 광선이 독이요? 뭐야 이게?
뭐야 이게? 참나. 광선이요? 맞아? <laughs> 독광선이래요 이게. 암튼 효과음 뒤지게 거슬리네. 2번 스킬은 터보 스팅거. 꼬리에 장착되어 있는 대구경 레이저포를 상대에게 연속해서 발사. 1번이랑 뭐가 다르냐? 이번엔 대구경 레이저포요? 뭐야? 뭐야? 삐삐삐삐 삐삐삐삐. 진짜 대충 만들었죠? 아, 캐논벌몬. 야, 아기벌몬의 완전체 캐논벌몬이고요. 보시면 대가리에 벌집이 달려있어요. 그리고 여기 인형 뽑기 마냥 집게 달려있고 독침이 이렇게 캐논처럼 있습니다. 그래서 캐논벌몬인가봐요. 얘도 익숙할 거예요. 왜냐? 말벌몬이랑 캐논벌몬이 팔섬 세트거든. 암튼 얘도 효과음이 없긴 한데 또 전투 모션 때 있을 것 같은데. 다행이야. <laughs> 존나 거슬렸는데 다행히 이 친구는 없네요. 암튼 얘 보시면 건담 생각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건담 중에 덴드로비움인가? 그 친구를 모티브로 한 것 같습니다. 아무리 봐도. 야, 근데 이 옆에 이건 뭐냐? 보통 좌우 대칭이어야 되는데 한쪽만 달려있네. 스피커인가? 뭘까요? 그리고 이 친구도 디지몬 어드벤처 리부트에 나왔어요. 이 친구는 비밀, 아니 비밀은 아니지. 암튼 기지로 나왔습니다. 뒤지게 커요. 암튼 평타부터 봅시다. 찍고 내려치고. 옌병 공격 모션 뒤지게 느리네요. 1번 스킬은 무한 스카이 로켓. 이름 졸라 촌스럽죠? 초등학교 한 4학년이 지은 것 같아. 우와, 근데 멋있어. 뭐야, 이거 뚜껑 열리네? 다시 봐. 야, 여기서 뚜껑 열려가지고 벌집 안에 미사일 컨테이너로부터 미사일을 발사한대요. 미친, 미사일 컨테이너가 있어? 이 자식 생각보다 대단한 놈이었구만. 설마 이거 날아가는 거 벌이냐? 설마? 아닌 것 같죠? 이상하게 생겼네. <laughs> 이 건방진 새끼들. 2번 스킬은 니트로 스팅거. 꼬리에 탑재된 초대형 구경의 레이저포를 상대에 발사한대요. 그렇지, 이거 괜히 달려있는 게 아니지. 니트로 스팅거. 오, 쉣. 멋있는데? 말벌몬 약간 상위호환 기술이죠? 되게 초라했거든요. 약간 이쑤시개 쏘는 느낌? 얘는 그래도 쇠젓가락 정도는 되네. 진짜 건담 느낌 나네. 부스터 안 나냐? 부스터 구현 안 돼 있어? 암튼 이거 뭐냐 대체? 나 이게 너무 궁금해. 조립 부품인가? 암튼 빨리 궁극체를 찍읍시다. 타이가 베스파몬. 와우, 존나게 멋있죠? 와씨, 생긴 거 봐. 약간 옆에 두 개 뾰족하게 나있는 벌 모양 검을 들고 있고요. 벌침 대신 벌침검 두 개가 있죠. 오, 걷는 거는 되게 평범하네. 가슴팍에는 엉덩이가 달려있고요. 벌로 치면 이거 엉덩이 맞죠? 엉덩이 이렇게 생겼지. 날개는 약간 살랑살랑 4개 달려있고 얘도 스카프 찼네요. 그리고 육기통 마우라가 달려있어요. 미친, 뭐냐? 그리고 약간 생긴 거 보시면 가면라이더 같이 생겼죠? 따라온 거 같아 모티브로. 그리고 연골이 많이 쇠퇴했는지 보조 장치를 달고 있네요. 마우라가 허벅다리에도 있네. 아니 종아리. <laughs> V 왜 이게 얼굴 같냐? <laughs> 그리고 요 벌침검 이름은 로얄 대거라네요. 얘는 놀랍게도 아직까지 영상화 되진 않았습니다. 디지몬 어드벤처 리부트에 나올진 모르겠어요. 아기벌몬 트리가 다 나왔으니까. 아무튼 평타부터 보자잉. 어? 전투시엔 또 달라. 야, 평범하죠? 오! 오, 효과음 봐. 쓱싹. 야, 효과음 멋있다. 우와, 얘 스킬이 3개야. 게이드. 자, 1번 스킬은 기어 스팅거. 작은 독침을 연속해서 상대한테 발사한대요. 어디서? 설마 육기통 마우라에서?
진짜네? 야! 뭔가 효과음이 좀 다르죠? 지금은 작아서 안 보이네요. 2번 스킬은 로얄 마이스터. 로얄 마이스터로 상대를 크게 벤다네. 야! 이 로얄 대거가 번역명이구나. 원래는 로얄 마이스터인가봐요. 멋있다잉. 야, 미쳐버려. 자, 그리고 대망의 3번 스킬 마스팅거 V. 로얄 마이스터로 찌른 후 V자 모양으로 벤대요. 미친. V V. 짜잔. 잘못 눌렀네. 다시. 오! 역 V자인데 이거? 아무래도 그냥 V는 아닌 것 같죠? 찌르고 찌르고. 아! 이 V자야? 11자 아니야? 컥컥. 아, V 맞네. 내가 잘못 봤네. V 제대로 나왔죠? 다시 봐, 다시 봐. 아, V! 와우. 내가 잘못 봤었구만. 아쉽게도 얘는 라이딩이 없어요. 어때? 감자 만족했나? 이제 그만해. 그만해. 자, 아무튼 이렇게 아기벌몬 궁극체 타이거 베스파몬 키워봤고요. 야, 눈깔 뒤지게 빨갛다잉. 멋있긴 하네요. 자체 액상체라 그런지 확실히 멋있긴 해. 오늘 영상은 아무래도 궁극체까지밖에 없어서 짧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 점 죄송하고요. 원래 루체몬 키우려 했는데 어쩔 수 없어. 내 탓 아니야. 장난이고. 자, 다음 영상은 루체몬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아뿅!